캐나다에서 온 10명의 대가족이 서울 한복판에서 순식간에 벌어진 아찔한 상황에 그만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마주한 최악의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고 공포감에 휩싸인 가족들은 어쩔 줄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죠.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인물이 다가와 침착하게 행동하기 시작했고 잠시 후 벌어진 믿기 힘든 광경에 가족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과연 이들에게 무슨 놀라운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이들의 예측 불가능했던 한국 여행기 끝까지 지켜보시면 여러분도 모르게 가슴 뭉클한 감동을 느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노아입니다. 저는 캐나다 출신의 그래픽 디자이너예요. 올해 저희 가족의 대규모 여행 계획은 시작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저를 포함해 은퇴하신 아버지와 어머니, 연로하신 큰 이모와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조카 둘까지 무려 10명, 세대를 아우르는 이 조합 모두를 만족시킬 여행지를 찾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죠. 처음엔 아시아가 좋겠다는 의견이 모아져 싱가포르, 홍콩, 중국, 일본 등이 후보에 올랐어요. 하지만 싱가포르는 물가가 너무 부담스러웠고 10명이나 되는 대가족이 움직이면 예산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았죠. 홍콩은 당시 뉴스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좀 불안하게 느껴졌고요. 중국은 넓지만 언어 문제나 인터넷 사용이 걱정됐습니다. 일본은 꽤 끌렸지만 예전에 일본 여행에서 별다른 재미를 못 느끼셨다는 할아버지의 의견이 강했고 역시 만만치 않은 물가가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후보지들이 하나둘씩 사라지자 회의 분위기는 점점 무거워졌어요. 어딜 가든 누군가는 만족하지 못할 것 같았고 어쩌면 이번 여행은 포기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들었죠. 바로 그때 가족 중 활기 넘치는 경영 컨설턴트 케일이 한국을 제안했을 때 순간 모두 놀란 표정이었어요. 솔직히 한국은 저희 가족 여행 목록에 한 번도 오른 적 없는 너무나도 낯선 이름이었으니까요. 저 역시 속으로 한국에 뭔가 특별한 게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왜 한국이 저희 같은 대가족, 특히 어르신과 아이들이 포함된 그룹에게 최적의 장소인지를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치안, 노약자를 위한 편의 시설이 잘 갖춰진 대중교통, 편리한 길 찾기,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의료 시스템까지요. 음식 이야기가 나오자 목소리가 더 커졌는데 맛있는 음식이 다양한 것은 물론 집이든 공원이든 어디서든 원하는 음식을 쉽게 주문할 수 있는 놀라운 배달 시스템이 있다는 설명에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그 열정적인 설명에 가족들은 서서히 마음이 움직이는 듯 했어요. 특히 싱가포르나 일본보다 훨씬 합리적인 물가라는 점은 예산을 걱정하시던 부모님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조카들은 테마파크 이야기에 눈을 반짝였죠. 할아버지와 할머니, 큰 이모는 편리한 교통과 시설 덕분에 편안한 여행이 가능하다는 점에 안심하시는 듯 했습니다. 결국 저희의 다음 여행지는 한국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들 어느 정도 수긍하는 분위기였지만 저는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정말 그렇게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약간의 의구심을 안고 한국행 비행기에 오를 준비를 시작했어요. 어쩌면 그냥 평범한 여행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요. 약간의 설렘과 솔직히 말해 더 큰 반신반의를 안고 저희 가족은 캐나다를 떠나 긴 비행 끝에 한국 땅에 발을 디뎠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첫 순간부터 제 마음속의 의구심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비행기 창문 너머로 처음 마주한 공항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잘 디자인된 작품 같았죠. 거대하지만 위압적이지 않은 세련된 건축미, 눈부시게 반짝이는 청결함, 그리고 모든 것이 제자리에 완벽하게 정돈된 듯한 질서정연함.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이런 시각적인 조화와 효율적인 공간 설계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강렬한 첫인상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대로 향하면서 10명이나 되는 대가족이 움직이다 보니 어린 조카들이 지루해할까 내심 걱정했지만 그 걱정은 정말 기우에 불과했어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놀라움 그 자체였죠. 수많은 여행객에도 불구하고 입국 심사 대기줄은 거의 없다시피 했고 자동 출입국 심사 시스템은 물 흐르듯 매끄럽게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심사관들은 놀랍도록 유창한 영어로 소통하며 미소를 잃지 않았고 전체 입국 심사 과정은 정말 신속하게 단 몇 분 만에 끝나버렸어요. 다른 나라 공항에서의 긴 기다림에 익숙했던 저희 가족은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수화물을 찾는 과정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인지 저희가 수화물 벨트 앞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가방들이 나오고 있었죠. 아버지가 빨리빨리 문화에 대해 농담처럼 말씀하셨던 기억이 떠올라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다른 공항에서의 지친 기다림과 비교되면서 한국 시스템에 대한 감탄은 더욱 커졌어요. 공항 밖으로 나가는 길도 전혀 헤맬 필요가 없었습니다. 크고 선명한 안내 표지판은 여러 언어로 표기되어 있었고 디자인도 직관적이라 길 찾기가 정말 쉬웠죠. 혹시 몰라 근처 직원에게 버스 타는 곳을 물으니 활짝 웃으며 유창하고 친절한 영어로 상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따뜻한 태도는 긴 비행과 낯선 환경에 대한 저희 가족의 긴장감을 단번에 녹여주었어요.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모든 절차를 마친 덕분에 저희는 계획에 없던 여유 시간을 갖게 되었고 공항 내 푸드코트에서 간단하게나마 첫 한국 음식을 맛보며 여행의 시작을 기분 좋게 장식할 수 있었습니다. 여행 제안자가 입버릇처럼 말했던 모든 게 다 잘 되어 있는 나라라는 말이 슬슬 실감나기 시작했어요. 이 낯선 나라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그리고 분명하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때 저는 아직 몰랐죠. 이 놀라움은 앞으로 펼쳐질 한국 여행의 아주 작은 서막에 불과했다는 것을요. 인천공항에서의 기분 좋은 시작 덕분에 저희 가족은 본격적인 서울 탐험을 위해 지하철을 타고 숙소로 이동하기로 했어요. 복잡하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지하철 시스템에 약간 긴장했지만 공항에서의 경험 덕분에 한국이라면 괜찮을 거야 라는 믿음이 생긴 상태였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였고 저희는 들뜬 마음으로 지하철 플랫폼에 도착했습니다. 마침 일반 열차가 들어오고 있었지만 저는 다음 급행열차 정보를 확인하고 가족들에게 잠시 기다리자고 설명하는 중이었어요. 바로 그 찰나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일반 열차 문이 열리자 호기심 많은 6살 조카 리오가 사람들 틈을 비집고 가장 먼저 열차 안으로 쏜살같이 뛰어들어가 버렸어요. 나머지 가족들은 커다란 여행 가방 때문에 잠시 주춤했고 그 짧은 순간 리오의 돌발 행동을 미처 보지 못했죠. 저희가 상황을 파악했을 때는 이미 야속하게도 지하철 문은 닫히고 있었고 열차는 빠른 속도로 어두운 터널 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순식간이었어요. 눈앞에서 손자가 사라지는 광경을 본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얼굴은 그야말로 새하얗게 질렸고 리오의 엄마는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죠. 플랫폼에 남겨진 저희 가족은 그야말로 혼란스러웠어요. 낯선 도시 한복판에서 아이를 잃어버리다니. 여행의 시작이 순식간에 악몽으로 변하는 듯 했습니다. 바로 그때 어디선가 상황을 지켜봤는지 제복을 입은 역무원 한 분이 빠르게 다가왔어요. 그는 몹시 당황한 저희를 차분하게 진정시키며 리오의 옷차림과 인상착의를 정확하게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놀랍도록 침착하게 저희를 안심시키며 바로 조치하겠다는 의지를 보였고 손에 든 무전기로 즉시 다음 역의 상황을 전파했어요.
혼자 열차에 탄 아이의 특징과 저희 위치 등을 명료하게 전달하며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해달라고 요청하는 모습이었죠. 그의 전문적인 태도에 저희는 조금씩 이성을 되찾고 그를 믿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몇 분, 하지만 저희에게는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이 흐른 뒤 무전기를 통해 아이를 찾았고 안전하게 보호 중이며 다음 열차로 다시 이쪽 역으로 보낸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제야 저희 가족 모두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죠. 그리고 정말 약속처럼 몇 분 뒤 다음 역에서 출발한 지하철이 도착했고 문이 열리자 다른 역무원의 손을 잡고 있는 리오가 멀뚱한 표정으로 저희를 보고 있었어요. 리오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천진난만한 얼굴로 웃으며 방금 혼자 모험을 하고 왔다는 투로 이야기했어요. 걱정했던 마음과 달리 너무나 해맑은 모습에 허탈한 웃음이 터져 나왔죠. 저는 연신 미안함을 표했지만 역무원은 오히려 아이가 침착하게 잘 있어 주어 쉽게 찾을 수 있었다며 저희를 안심시켜 주었어요. 이 아찔했던 해프닝을 통해 저는 한국 지하철 시스템의 놀라운 효율성과 안전망에 대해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사람을 실어 나르는 것을 넘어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 발생 시 시민과 여행객의 안전을 확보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정말 대단한 공공서비스 시스템이라는 것을요. 그날 밤 숙소에서 이 소동을 이야기하며 할머니는 한국에서는 길을 잃는 것조차 어렵겠다는 감탄을 내비쳤어요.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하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막연했던 신뢰가 단단한 확신으로 바뀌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울에서의 며칠을 보내며 도시의 매력에 흠뻑 빠진 저희 가족은 한국의 다른 지역을 경험해보기 위해 고속버스를 이용하기로 했어요. 목적지로 가는 고속버스를 타려고 먼저 숙소 근처 버스 정류장에서 시내버스를 기다리는데 이 평범해 보이는 작은 정류장에서도 한국의 세심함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를 놀라게 한 것은 의자였죠. 아직 쌀쌀한 날씨였는데 정류장 의자에 앉자마자 엉덩이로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어요. 처음에는 누가 방금까지 앉아 있었나 싶었지만 곧 의자 자체에 발열 기능이 있는 온열 의자라는 걸 알았죠. 추운 날씨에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배려한 섬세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특히 연로하신 큰 이모와 할아버지, 할머니는 따뜻함에 무척 만족스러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의자 위쪽 디지털 화면에는 저희가 기다리는 버스 번호와 현재 위치, 도착 예정 시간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마치 공항 전광판처럼 정확하고 명확했죠. 덕분에 버스가 언제 오는지 궁금해하는 조카들과 조금 지쳐 보이던 어르신들도 화면 정보를 직접 확인하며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시민들의 일상적인 불편함까지 기술로 해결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확한 시간에 도착한 버스를 타고 고속버스 터미널로 이동했는데 터미널에서의 경험은 또 다른 차원의 놀라움이었죠. 터미널 내부는 공항만큼이나 넓고 깨끗했으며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인상을 주었어요. 대형 전광판에는 버스 출발 시간, 목적지, 탑승 플랫폼 번호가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었고 다국어 안내 표지판 덕분에 헤맬 염려가 전혀 없었습니다. 드디어 고속버스에 탑승하는 순간 저는 이것이 단순한 버스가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좌석은 비행기 비즈니스석처럼 넓고 푹신했고 키가 큰 제가 다리를 쭉 뻗어도 앞 좌석에 닿지 않을 만큼 공간이 넉넉했죠. 등받이 각도 조절은 거의 침대 수준이었고 개인용 모니터와 USB 충전 포트, 심지어 무료 와이파이까지 있었어요. 미리 영화를 다운받아온 제가 괜히 머쓱해졌습니다. 버스가 출발하자 차창 밖으로 한국의 풍경이 스쳐 지나갔어요. 놀라울 정도로 흔들림 없이 부드러운 승차감 덕분에 창밖 풍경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죠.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것은 고속도로와 주변 환경의 청결함이었어요. 도로변이나 휴게소 주변에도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의 이동 동안 가족들은 각자 편안하게 시간을 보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편안히 눈을 붙였고 조카들은 개인 모니터로 애니메이션을 보며 즐거워했죠. 지루할 수 있는 장거리 이동 시간이 오히려 즐겁고 편안한 여행 경험의 일부가 되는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가족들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만족감이 어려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이동 경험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감동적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서울과 다른 도시들을 부지런히 돌아다닌 탓에 저희 가족은 약간의 피로를 느꼈고 하루쯤은 숙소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푹 쉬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어요. 문제는 저녁 식사였습니다. 10명이나 되는 식구가 다 같이 밖으로 나가 식당을 찾는 것도 일이었고 각기 다른 입맛을 가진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메뉴를 숙소에서 해먹는 것은 더더욱 불가능했죠. 그때 제 머릿속에 한국 여행을 강력 추천했던 케일이 침이 마르도록 칭찬했던 한국의 배달 음식 문화가 떠올랐습니다.
케일은 한국에서는 배달 안 되는 음식이 거의 없을 뿐더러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모든 것을 빠르고 편리하게 받아볼 수 있다고 열변을 토했었죠. 솔직히 그때는 약간의 과장이 섞였을 거라 생각했지만 지금이야말로 그 진가를 확인해 볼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가족들은 반신반의하면서도 일단 숙소에서 음식을 배달시켜보기로 했어요. 정작 이 모든 것을 알려준 케일은 캐나다에 있었기에 과연 저희가 한국의 배달앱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지 약간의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에 배달앱을 설치하고 실행하는 순간 그 걱정은 눈 녹듯 사라졌죠. 앱의 인터페이스는 놀랍도록 직관적이었고 영어 지원도 완벽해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했어요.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잘 설계된 사용자 친화적 서비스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를 놀라게 한 것은 메뉴의 다양성이었어요. 한식, 중식, 일식은 기본이고 피자, 파스타, 햄버거, 치킨, 심지어 고급 레스토랑의 스테이크와 디저트 카페의 케이크와 커피까지. 정말이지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음식이 손가락 터치 몇 번으로 주문 가능했죠. 저희 가족은 각자 먹고 싶은 메뉴를 신나게 골랐습니다. 할머니는 따뜻한 죽을, 조카들은 치킨과 피자를, 부모님은 한식을, 그리고 저는 매콤한 떡볶이를 선택했죠. 놀라운 것은 이렇게 여러 가게에서 각기 다른 메뉴를 주문하더라도 배달은 거의 동시에 그리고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었어요. 캐나다에서의 배달 경험과 비교하면 배달비 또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저렴했죠. 주문을 완료하자 앱 화면에는 예상 도착 시간이 분 단위로 표시되었고 심지어 배달원이 현재 어디쯤 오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지도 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이러한 세심함과 편리함에 연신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표정이었어요. 큰 이모는 이런 편리함을 매일 누리고 사는 한국 사람들이 부럽다는 듯한 눈치였고요. 잠시 후 거의 정확하게 예상 시간에 맞춰 배달된 음식들은 또 한 번 저희를 놀라게 했습니다. 음식들은 내용물이 새거나 식지 않도록 깔끔하게 밀봉 포장되어 있었고 각 메뉴에 맞는 일회용 식기, 물티슈, 그리고 다양한 소스까지 부족함 없이 챙겨져 있었어요. 마치 방금 레스토랑 주방에서 나온 것처럼 따뜻하고 먹음직스러워 보였죠. 저희 가족은 거실에 둘러앉아 각자 선택한 음식을 맛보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괜히 제가 다 뿌듯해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날 밤 한국 배달 음식의 편리함과 맛, 그리고 그 시스템의 경이로움에 완전히 매료된 저희 가족은 다음 날 유튜브에서 보았던 한강공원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기라는 궁극의 미션에 도전해보기로 만장일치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탁 트인 강변공원 한가운데서 배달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상상만 해도 멋진 일이었지만 과연 그 넓고 사람 많은 곳에서 배달이 가능할지 기대와 함께 약간의 의구심이 교차했어요. 다음 날 오후, 저희는 기대 반, 호기심 반으로 넓디 넓은 한강공원에 도착했어요. 강물이 보이는 잔디밭에 자리를 잡고 어제처럼 배달 앱으로 각자 먹고 싶은 음식을 주문했죠. 치킨, 피자, 떡볶이, 김밥, 음료수, 팥빙수까지 그야말로 한강 위의 만찬을 계획했습니다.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음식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는데 문득 이렇게 넓은 곳에서 배달원이 저희를 어떻게 찾을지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가족들 모두 비슷한 생각을 하는 듯 얼굴에 약간의 불안감이 스쳤죠. 약 20분쯤 지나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배달원인 듯 했어요. 제가 더듬거리며 주변 상황을 설명하자 그는 침착하게 추가 정보를 물었고 곧 도착할 것 같다는 의사를 전했죠. 그런데 저 멀리서 배달 오토바이가 다가오자 바로 옆에 있던 다른 그룹에서 누군가 자기들 음식이 왔다며 배달원에게 달려가는 모습에 순간 당황했어요. 설마 우리 음식을? 하는 걱정이 들었지만 배달원은 잠시 그쪽과 이야기를 나누더니 망설임 없이 정확히 저희 자리로 다가왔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어떻게 저희 주문인지 아셨냐는 듯한 표정을 지으니 그는 웃으며 스마트폰 화면에 주문 번호를 보여주더군요. 그제야 저희 모두 안심하며 박수를 쳤고 약간 바보 같았던 해프닝 덕분에 음식은 더욱 꿀맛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경험은 한국 배달 시스템의 정확성과 체계성에 다시 한번 깊이 감탄하게 만들었어요. 여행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한국 문화의 정수라는 찜질방 체험이었죠. 입구에서 찜질복을 받고 처음에는 낯선 공간과 문화에 조금 어색했지만 이내 주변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에 저희도 용기를 내어 동화되기로 했습니다. 뜨끈한 사우나에서 땀을 빼며 피로를 풀었는데 한 친절해 보이는 분이 먼저 다가와 서툰 영어로 말을 걸어주시고 시원한 물을 건네주셔서 긴장이 풀렸죠. 다양한 온도의 찜질방을 오가며 조카들은 얼음방에서 신나게 놀았고 어르신들은 따뜻한 황토방에서 편안히 휴식을 취하는 모습이었어요. 간식 코너에서는 식혜와 삶은 달걀을 맛봤는데 조카가 제 머리에 달걀을 깨보려다 생각보다 아파서 제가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온 가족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넓은 휴게실에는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독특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어요. 찜질방을 나서며 이곳이 단순한 목욕시설이 아니라 남녀노소 모두 함께 시간을 보내고 추억을 만드는 복합 문화 공간이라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외에도 여행 내내 어디서든 빠르고 강력한 무료 와이파이가 터지는 IT 인프라, 밤에도 안전한 거리, 깨끗하게 정돈된 모습 등은 끊임없이 저를 감탄하게 만들었어요. 캐나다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번 한국 여행이 단순한 관광을 넘어 안전함, 편리함, 친절함까지 느낄 수 있었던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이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제게 가장 먼저 추천하고 싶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캐나다에서 온 노아님 가족의 아주 특별한 한국 여행기를 함께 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던 한국이 공항의 첫인상, 지하철의 기적 같은 도움, 놀랍도록 편리한 교통과 배달 문화, 따뜻한 찜질방 체험 등을 거치며 잊지 못할 감동으로 바뀌는 과정을 보았죠. 저 역시 노아님의 진솔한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가슴 뭉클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큰 감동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참 따뜻하게 다가왔어요. 이런 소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